트레이 영, 작년 마르고 키도 크지 않은 겉으로 보기에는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포인트 가드가 3점 폭탄들을 날리면서 오클라호마 대학교 팀을 우승으로 이끌기 시작했고 전 세계의 대학 농구 팬들의 눈은 트레이 영에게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머지않아서 트레이 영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NBA 팬들에게까지 이름이 알려졌고 3점 슈팅을 무기로 하는 포인트 가드라는 유사점을 바탕으로 차세대 스테판 커리, 스테판 커리의 후계자 등 수많은 수식어가 따라붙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한 부담감 때문인지 아니면 수비수들이 적응하기 시작했는지 혹은 신입생으로서 스타가 아무도 없는 오클라호마 대학교 팀을 시즌 내내 이끄는데 체력적으로 무리가 있었는지 몰라도 트레이 영은 하반기에는 전반기만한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결국 2017-2018년 대학농구 MVP상 네이스미스 Player of the Year Award는 빌라노바 대학교의 제일런 브런슨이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대학농구 팬들에게 2017년, 2018년 가장 기억 남는 농구 선수를 묻는다면 대부분 제일런 브라운보다 트레이 영을 떠올릴 겁니다. 그만큼 트레이 영의 임팩트가 대단했고 실제로 트레이 영은 엄청난 업적을 세운 선수였습니다. 대학교 신입생으로서 게임당 27.4득점, 8.7 어시스트라는 수치를 세우면서 대학농구 득점왕과 게임당 어시스트 리더가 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신입생이 득점왕에 오른 건 2011년, 2012년 시즌 제이슨 콘리 선수 이후로 대학농구 역사상 두 번째이고 신입생이 어시스트 리더가 된 건 2001-2002 시즌의 TJ 포드, 작년 론조 볼 선수에 이어서 역사상 트레이 영이 세 번째입니다. 대학교 신입생이 한 시즌에 득점왕과 어시스트 리더가 동시에 됐다는 것도 경이롭지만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것은 스테판 커리처럼 직접 보지 않으면 믿기 어려울 정도의 난이도의 샷들을 과감하게 던지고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고난이도 샷들을 주로 던진 선수지만 3점샷 성공률은 36%로 좋은 편이었고 자유투 성공률도 86.1%로 높은 편이라 NBA에서도 좋은 슈터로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를 심어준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신체적 조건이 좋지 않고 basket area에서 피니시가 뛰어난 편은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는 더 높은 단계인 NBA에서 과연 스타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견 또한 팽팽하게 갈렸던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서머리그에서 트레이 영이 초반에 슬럼프를 겪는 모습을 보이자 트레이 영에 대해 비관적인 평가는 금방 쏟아져 나왔습니다.
종합적으로 서머리그 stat을 살펴보면 트레이 영은 게임당 15.1득점, 5.7 어시스트와 함께 30.3%의 3점 성공률을 보였고 스테판 커리 2.0을 기대하던 팬들에게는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자유투 성공률도 높지 않았고 에어 볼을 던지는 모습까지 나오면서 트레이 영이 NBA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의문을 남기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트레이 영은 중간중간 자신의 뛰어난 슈팅, 패싱 능력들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확실한 것 한 가지는 트레이 영은 혼자서 자신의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려고 하면 이번 서머리그 때처럼 성공하지 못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뛰어난 수비수들로 가득 찬 NBA에서는 대학농구 때와는 달리 트레이 영은 혼자서 고난이도 off the dribble 3점을 고집할 수 없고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조금 변형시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트레이 영의 미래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우선적으로는 shot selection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대학농구 때처럼 너무 무모한 시도는 줄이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트레이 영은 뛰어난 포인트 가드이기도 하지만 항상 공을 가지고 있기보다는 슈터로서의 비중을 늘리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트레이 영이 비교당하는 스테판 커리만 살펴보더라도 커리의 공격 플레이 중 23.1%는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스크린을 이용해 catch and shoot을 하던지 바스켓으로 컷을 하는 그런 플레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트레이 영이 off the ball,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패스를 받고 공격을 시도했던 것은 대학 때 고작 3.7%, 서머리그 때에는 4.9%로 커리에 비해 4분의 1도 안 되는 비중입니다. 팀원에게 패스를 받아서 바로 슛을 하는 catch and shoot 기회는 스테판 커리의 공격의 34.5%를 차지하는 반면 트레이 영의 공격의 11.7%밖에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트레이 영이 힘겨워했던 서머리그에서도 트레이 영은 모범적인 샷 폼과 번개처럼 빠른 shot release를 선보였고 이것만을 바탕으로도 트레이 영이 NBA에서 성공할 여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팀원들에게서 아무 도움이 없었던 대학농구 때의 습관을 조금 버리고 슈터의 역할로서 스크린을 활용하면서 쉽게 catch and shoot 기회를 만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를 도와줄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아틀란타 호크스에 영입된 Linsanity의 주인공 제레미 린입니다. 제레미 린이 부상에서 회복을 한다면 제레미 린은 포인트 가드 역할을 충분히 해내면서 베테랑 리더십까지 제공해줄 수 있고 트레이 영과 제레미 린이 좋은 팀 chemistry를 형성한다면 트레이 영도 직접 공을 가지고 항상 자신의 기회를 만들지 않아도 catch and shoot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또한 제레미 린은 아직 경험이 부족한 트레이 영에게 부담을 줄여줄 수 있고 더 천천히 적응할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작년에 댈러스 매버릭스의 데니스 스미스 주니어도 옆에 베테랑 포인트 가드인 JJ 바레아가 있었고 둘이 같이 코트에서 뛰면서 서로 서로의 플레이에 맞춰가기도 하고 공격을 번갈아가면서 할 수도 있는 다이나믹한 offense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제레미 린 선수와 함께 트레이 영도 좋은 케미스트리를 만들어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머리그에서 고전한 트레이 영이지만 한 가지 긍정적인 측면은 트레이 영의 패싱 능력이 돋보였다는 것입니다. 슈팅으로 거의 대부분의 주목을 받는 트레이 영이지만 서머리그에서 트레이 영은 정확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팀원들을 찾아내는 좋은 패싱 포인트 가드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스테판 커리가 아닌 스티븐 내쉬가 자신의 제일 좋아하는 선수라고 밝힌 트레이 영은 공격적으로 수비를 침투하면서 자신에게 관심이 모였을 때 오픈 팀원들에게 패싱을 해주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적극적으로 페인트를 공격하는 성향과 오픈 팀원들을 재빨리 찾아내고 공을 넘길 줄 아는 모습이 트레이 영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종합해 봤을 때 트레이 영이 적응하는데 한 시즌이나 두 시즌 이상 걸릴 수도 있지만 충분히 NBA에서 성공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전부터 플레이오프 1차전, 2차전에서 매번 탈락하는 괜찮긴 하지만 특별하게 뛰어나지 않은 팀으로 많은 관심을 못 받았던 아틀란타 호크스인데요. 이번에 아시아 선수인 제레미 린도 합류하고 트레이 영까지 드래프트하면서 다이나믹한 공격을 선보이고 국제적으로도 팬들이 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